나를 씻겨.
응. 엄마, 안 추워? 안 추워?
집에 가자.
아, 알았어.
아유, 아, 비밀 있는데. 엄마, 배고프지? 어? 배고파 안 고파?
엄마, 안 춥지? 응. 다행이다. 안 춥다 하니까.
어야. 엄마 이거
우와, 이게 뭐냐?
맛있게 끓여 먹을 수 있네.
와, 예?
예?
예. 우와, 어머, 이게 좀 뭐야? 족발이야, 족발. 응.
무 있고, 엄마, 무 있고,
아이고, 우리 엄마 눈 봐라.
양파 있고.
응. 대파 살까?
배 사보자.
이게,
여기 봐봐. 오, 야, 엄마 좋아하는 고구마 있네. 어? 고구마. 좋아하는 고구마.
엄마 이거 또 고구마 이거 좋아하는데. 우리 언니 고구마 살까? 엄마 고구마 사?
오, 맛있는 거 많네.
이야, 내가 좋아하는 건데. 아니, 내가 좋아하는 건데.
김도 있고.
응.
엄마 이거 뭔지 알아? 이거 뭔지 알아?
아, 어, 그렇지.
네. 김, 그래.
아이고, 잘한다.
김, 김. 엄마 좋아하는 홍시 있네. 이거 뭔지 알아? 홍시. 어, 엄마 좋아하는 거 홍시.
오! 이야, 역시 똑똑해.
사과도 있고, 배도 있고. 이게 납승이 이름이야, 납승이.
엄마, 이거 납심이 좋아, 저는.
아,
우와.
동그랑, 동그랑.
엄마, 배고파? 감각이 없어?
이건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사탕.
아이고.
사탕이네, 사탕.
아이, 사탕, 사탕 김치를
어. 저거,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어?
꿀.
오.
카레.
잘하는데.
그다음에 미나리. 상추.
어, 오늘 그 이모 안 나오셨네.
이거는 뭐야? 아, 뭐,
어? 오늘 여기 이모 안 나오셨네.
아,
미안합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너 이거 뭐야, 이거?
콩나물.
와,
콩나물. 오. 이모 아직 계시네요. 듭니다.
그럼 아직 해야지 뭐.
그지? 우리 엄마. 엄마가 이리 돼붙다. 응.
오셨어요. 이거 추워갖고.
응.
오실 때 안 오시고 추워가
누군지 알아?
그러니까.
누군지 알아?
엄마 누군지 알아?
몰라.
몰라.
그래, 더 모르지.
그러지. 감기 조심하세요.
응. 뭐 찍는다고.
예.
거기서 멈출게, 거기서 멈출게.
예, 오케이.
말씀 좀만 더 나눠줄게.
예.
엄마랑 얘기.